둘이 같이 친다면 모를까?
연탄곡!
연탄곡! 그래.
그래. 연탄곡이라면 리듬이 좀 까다롭긴 해도 혼자서 치는 것보다 쉽지.
확실히 같이 치니까 치는 재미도 있을 거고.
자, 집에서 연탄을 한다고 상상을 해보면 보통 부모와 아이들이 함께 치잖아. 자, 애들이 치는 부분을 좀 쉽게 써본 거야.
잠깐! 애들이 이걸 친다고?
왜 어려워? 이 정도면 우리 아들 금방 치던데.
세상 모든 애들이 다 네 아들 같진 않아.
아, 그렇겠네. 고치면 되지 뭐. 야, 왼손은 베이스.
좋아.
에이, 그래도 오른손은 좀. 알았어, 알았어. 할 수가 없네, 할 수가 없어. 일단 쳐보자. 셋, 넷. 아, 별로야.
다행이다. 너도 아는구나.
귀에 남는 멜로디가 없어. 어쨌든 사람들은 직관적으로 귀에 꽂히는 멜로디가 있어야 좋아한단 말이야.
연탄곡을 그렇게 쓰기 특히 어렵긴 하지.
둘이 같이 치는 상황이 재밌었던 건데 무조건 둘이 쳐야 한다는 게 좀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. 그냥 피아노 솔로곡을 써야겠어. 이거 컨셉부터 다시 잡아야겠는데?
뭐든 쓰기만 해. 너한텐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니잖아. 처음부터 다시 쓰는 것쯤이야. 이고르에겐 아무 일도 아냐. 지키고 싶은 게 있으니까 이고르는 쓰러지지 않아.
새로운 곡을 써.
오! 이거 불새 인트로 주제랑 똑같네. <laughs> 아니다. 이게 불새지. 아, 아니다. 이게 새로 쓴 멜로디인 건가?
리듬이 아예 다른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할 거야. 이렇게나 똑같은데.
이 정도 가지고 억지로 부를 거면 세상에 새로운 음악은 하나도 없어.
오! 이거 좋아! 이거 페트루슈카네. 막 술꾼들이 춤추기 시작할 때 이런 음악 나오잖아. 막 춤추면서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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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
그 정도만 하지. 장난으로 받아주기엔 선 넘은 것 같은데.
네가 걱정돼서 그렇지. 네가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는 대중들께서 널 자기 복제나 하는 작곡가로 알까 봐.
화성 진행이 비슷해서 그런 거야.
꼭 이 진행을 써야 돼. 너무 뻔한데.
여기서 뻔한 게 나와줘야 돼. 앞이 좀 난해하니까 여기서부터 굵직굵직하게 가줘야 듣는 재미가 있지.
그래, 네 의도는 알겠는데 이게 너무 촌스러워.
기다려. 내성을 바꿔볼 테니까. 밤새서 고치는 것쯤이야.
나에겐 아무 일도 아냐. 지켜야 할 것이 있으니까 나는 쓰러지지 않아. 또다시 곡을 써.
뜻없이 찾아오는 선택의 순간
누구도 대신할 수 없어.
철저한 계산 움직이지만
계산을 따라 또 다른 변수가 막아서네. 때로는 예상한 대로
그 모든 죽음을 향해
때론 예상 못한 변수로 사방에서 자꾸 날 쫓아오지만 적당히 타협한 곡은 쓸 수 없어.
곡이 잘 안 풀려 이런 소리를 견디는 것쯤이야. 이고르에겐 아무 일도 아냐. 지켜야 할 것이 있으니까 이고르는 쓰러지지 않아.
또다시 곡을 써.